미국으로 이민 간 첫째를 빼고 나머지 이남 일녀 자식들은 각자 당번 요일을 정해 아버지의 반찬과 살림을 챙기는데 토요일은 막내딸 담당이다.
어, 그랬어. 나
아버지 아까 커피 드셨어요?
어, 들었어.
앉아있기가 좀 불편하더라고요.
응, 그래. 이렇게 앉아서.
아버지 뭐 차 한 잔.
싫어, 차는.
<laughs> 오늘 활 몇 개나 맞았어?
오늘도 오늘도
어?
활 몇 개나 맞았어?
활 쏘셨어요?
아니, 나 요새 일주일 동안 어깨가 아파서 못 샀어.
음, 그럼 오늘도 침 맞으시고?
아니, 요새 침 맞으러도 안 가.
왜?
왜?
아파서.
뭐가?
아프니까 침을 맞아야지.
침을 맞고 그래야지. 그렇다고 활도 안 쏘고.
이제 지금 막, 이제 아프면 많이 가셨어, 부항 뜨고 나서.
음,
일주일 동안 활 못 쐈다니까. 요새 못 사. 오늘 아침에도 그냥 가 커피만 마시고 왔어.
음.
아, 이제는 뭐 진통제 먹을 필요도 없지, 뭐 안 아픈데. 움직일 때만 아프지.
저희 이제 방송 나간 지 한 삼 년 넘었잖아요. 한 삼, 사 년 지났잖아요.
네. 네.
어떠셨어요? 우리 어르신 뭐 건강이라든가 뭐 달라지신 게 있으신가요?
별로 달라진 게 없으신 것 같아요. 지금 팔 아프시고 이러는 거 외에는 뭐 다른 건 그냥 일상 늘 하시던 대로 그냥 그대로. 여전히 운동하시고 활 쏘시고 뭐 교회 나가시고 하니까 네, 그냥 늘, 늘 그러신 것
잘 잡숫고.
아프,
같아요. 옛날 아버지 연세 이렇게 취미 생활 하기가 쉽지 않았거든요. 그렇잖아요. 근데 경제적인 면도 그렇고. 근데 아버지는 제 중학교 때도 그렇고 그 전에도 그렇고 계속 테니스도 하시고 계속 운동하셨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된 것 같아요.
작은 아버지 건강하시니까 우리가 늘 봐도 우리 자신이 행복해. 그분 다 안 계셨다면 얼마나 우리가 불행하겠어. 그지? 그러니까 저는 모든 내 삶에 아이가 아파서 걱정이 되는 건 작은 아버지하고만 의논을 해. 그리고 다 털어놓고 가면 제가 편해요. 혼자 고민하지 않고 작은 아버지 나 이래 이렇게 해서 속상해 작은 아버지 이런 거 얘기하고 가고 오히려 많은 위안과 사랑을 받고 사는 거죠. 작은 아버지 계실 때 행복하고.
어머니를 먼저 떠나보내고 혹시나 아버지마저 무너지실까 걱정이 컸었다.
아니, 두 분이 손발이 <laughs> 척척 맞으시네.
예. 아, 우리 항상 만나서 이렇게 해요. 이제 동생이 나 내오면 내가 이제 이렇게 해서 놀고 같이 늘 이렇게 버릇을 해서 이렇게 해갖고 이건 숙달돼 있어.
오늘 빨래하면 언니, 언니가 도와주니까.
워낙 부부 소리를 들을 만큼 금슬이 좋으셨던 데다 육십구 년을 한결같이 서로의 옆자리를 지키며 함께 했으니 혹시라도 아버지가 상실의 아픔을 견뎌내지 못하실까 두려웠었다.
걱정과 만류에도 혼자 사는 삶을 선택한 아버지를 위해 자식들은 당번 요일을 정해 아버지를 살펴드리는 따로지만 함께인 삶을 살고 있다.
엄마가 안 계시니까 네. 잔소리하는 사람 저밖에 없어요. 오빠들은 이제 아버지한테 아무 말씀 안 하시니까 저밖에 그 할 사람이 없어요. 제가 운동하고 이럴 때는 그냥 막 입어도 특히 이제 교회 갈 때 아니면 모임 갈 때 그럴 때는 좀 이제 양복 바지 입으시고 어, 하시라고 그러죠. 거기 이제 아버지 전화
딸 입장에선 아버지의 옷차림이 제일 마음이 쓰인다.
이제 이렇게 헤어져. 어, 이제 날씨가 좀 따뜻해져서 아버지 두꺼운 건 여기다 놨거든요. 그리고 이제 요거 얇은 거 꺼내놨으니까 요거에다가 안에 자켓, 자켓 그 교회 갈 때는 자켓 모임이나 교회 갈 때는 그렇게 입으시고 좀 이제 아직 추울 때는 요거 요, 여기에다 그냥 요거 입으시고.
음. 알았어.
네. 그리고 집에서 일하실 땐 이런 거 이제 편한 거 입으시고.
음, 아니 뭐 나 이것도 외출 가지고 집에서 일할 때도 이거 있고 그래.
그러니까 그게 아버지 문제야. <laughs>
어.
잔소리조차 귀찮다 하지 않고 피와 살로 삼는 할아버지.
네, 그냥 요거는 다 세탁기에 넣어도 되고 요거만.
어. 딸 없는 사람 불쌍하다고 내가 그러니까 만나는 사람마다 딸 있느냐 그래 없다 그래 불쌍하다 그래. 근데 그 사람들은 모르지. 뭐 무슨 얘기인지도 이해도 못 하지. 딸이 하나 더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
아버지가 그렇게 생각해 주시니까 흐뭇하죠. <laughs>
혼자지만 굳건할 수 있는 건 바로 이런 마음 덕분일 것이다.